슈퍼히어로 파워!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던 순간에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만 같을 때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릴 부르는 신비한 사랑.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누군가는 거리끼는 것이라 해도 누군가는 미련한 것이라 말해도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릴 부르는 지혜와 능력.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눈부시게 빛나는 영광 모두 엎드려 경배해.
죽음을 이기신 승리 너와 날 자유케 하네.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예루살렘 아이들 주님 찬송하였네. 우리들도 주님께 호산나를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예루살렘 아이들 주님 찬송하였네. 우리들도 주님께 호산나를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따라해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아이들아 찬송 부르자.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우리 임금 예수님.
함께 기도합니다. 맑은꿈터 자녀들이 환절기에도 건강하며 코로나 속에서도 안전하길 원합니다. 학교 생활 가운데 기쁨 주시며 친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어디서나 인정받고 칭찬받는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세요. 맑은꿈터 예배를 통하여 찬양하는 기쁨 누리고 기도와 말씀 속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 재밌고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소망하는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맑은꿈터 자녀들 언제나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동행하여 주시고 늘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을 소망하고 또 그 만남을 통하여서 힘을 얻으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들에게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며 지혜와 명철 주시고 학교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 기쁨 허락하여 주셔서 어디서나 인정받고 칭찬받는 주님의 귀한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속에서 비전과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달콤함, 그 정말 너무나 소중함들을 느끼는 살아있는 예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일 장 십육 절 좋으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요. 하나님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절이에요. 그러나 룻이 말했습니다. 저더러 어머니를 떠나라고 하거나 어머니 뒤를 따르지 말라고 하지 마십시오. 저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따라가고 어머니가 사시는 곳에서 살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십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나오미라는 유대 땅 베들레헴 출신의 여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만 베들레헴에 흉년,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서 고향을 떠나 모압이라는 곳에 온 가족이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 나오미가 모압 땅으로 이사할 때 세 명의 남자, 즉 남편과 두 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십 년여의 세월이 지난 지금 나오미 곁에는 어? 아무도 없네요. 나오미 곁에는 두 명의 여인, 바로 며느리만 남게 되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남편과 두 아들이 모두 죽었어요. 그리고 오르바와 룻이라고 하는 며느리만 남은 것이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셔서 먹을 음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듣고 나오미는 두 며느리와 함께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던 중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말했지요. 너희는 지금까지 나에게 선을 베풀었구나. 이젠 하나님이 너희에게 선을 베푸시기를 축복할게. 그러니 이제 너희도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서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구나. 오르바는 시어머니와 슬픔에 작별을 하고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룻은 어머니를 붙잡으며 이렇게 말했죠. 어머니, 저에게 어머니를 떠나라고 하지 마세요. 저 어머니 가시는 곳에 저도 따라갈 거예요. 저도 어머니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되고 어머니가 섬기는 그 하나님을 저도 섬길 거예요. 룻은요, 모압에서 태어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다른 신을 섬기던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러나 나오미와 그의 가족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하나님을 모르던 시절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만 신실하게 믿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래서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드디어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서 도착했어요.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돌보기 위해 추수하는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일을 했어요. 모압 여인이 룻이 베들레헴에서 이삭 줍는 일은 매우 힘들고 위험한 일이었지만 룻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어머니에게 맛있는 이삭을 가지고 가서 대접을 해야 되겠어. 룻이 일하는 밭의 주인인 보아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나오미의 친척이며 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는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어요. 보아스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며 시어머니를 정성껏 모시는 룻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룻이 자신의 땅에서 안전하게 더 많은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도왔어요. 나오미와 룻은 이것이 좋으신 하나님의 보살핌과 도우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보아스를 통해 자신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나오미가 룻에게 말했어요. 얘야, 보아스는 너를 좋게 여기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었구나. 보아스는 우리와 가까운 친척이기 때문에 우리 가족을 책임질 의무가 있단다. 그러니 나는 내가 보아스와 결혼을 해서 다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바란다.
룻은 나오미의 말대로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 가정에 아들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 아들은 바로 다윗왕의 할아버지인 오벳이었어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은 룻은 왕의 조상이 되는 복을 받게 되었죠. 또한 이를 본 많은 사람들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사시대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어두컴컴한 시기였죠. 영적으로 어두운 시기에 모압 여인 룻의 믿음은 정말 밝게 빛났어요. 룻은 가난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시어머니를 잘 섬기고 좋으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건히 지켰어요. 그리고 룻의 믿음대로 하나님은 룻을 돌보시며 그에게 많은 복을 주셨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오늘 말씀 통해 룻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바로 변함없이 신실한 믿음이었어요. 룻은 비록 자신이 모압 여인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믿었어요. 결국 이 믿음이 룻과 나오미를 구원했지요. 말꿈 친구들, 우리 오늘 한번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우리가 만약에 신실한 믿음을 갖기 원한다면 하나님이 아시고 반드시 우리에게 그 믿음을 선물로 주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이 믿음을 향한 소원을 가지고 우리 힘차게 외쳐보아요. 좋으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시며 가장 좋은 것들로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오늘 또 룻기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갔던 룻처럼 이방 여인이었던 룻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구체적인 실현을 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날마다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맑은꿈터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